네, 안녕하세요. 경북 경산시에 있는 바람햇살농장 박도환입니다. 어, 저희 농장은 사과대추, 복조대추 재배를 기반으로 해서 대추즙 가공을 하고 어, 치유농업, 사회적 농업을 하고 있는 육 차 산업 경영 농장입니다. 저희 농장은 어, 사과대추를 생산해서 저희들은 선물용으로 현재 판매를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대추즙 가공을 하고 있습니다. 직거래로만 저희들은 농장에서 소비자한테 바로 판매가 되고 있고요. 그 다음 삼 차 산업으로서는 농촌교육, 체험농장, 사회적 농업, 치유농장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교육농장은 우리 자유학기제로 어, 등록이 되어 있어서 진로체험, 음, 중학생이나 고등학생이나 농업 관련 대학생까지 어, 농촌 현장 실습을 다루고 있습니다. 올해 사회적 농업 활동으로는 청소년 자립생활관 학생들과 발달장애인 성인을 대상으로 해서 영농직업재활 활동을 하였습니다. 그 학생들과 활동을 같이 하면서 그 학생들의 정서적이라든가 신체적, 정신적으로 많은 변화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성인 발달장애인들과 청소년 자립생활관 학생들과는 어, 개인별 또는 단체, 작물 재배지를 어, 나누어서 같이 심기부터 해서 재배, 관리, 생산, 로컬푸드 판매까지 원래 활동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그 친구들의 그 순수한 마음들을 또 느낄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저 또한 그 친구들 때문에 많은 저 자신이 변화가 되고 있다고 봅니다. 앞으로 저희들은 사회적 농업이라든가 치유농업은 계속적으로 운영을 할 겁니다. 그 다음에 대상자도 어, 사회에서 소외된 계층들을 모시고 여기서 이제 농업 쪽 방면으로 농업 활동을 하면서 같이 계속할 계획입니다.
우리가 무슨 정량적인 효과를 자꾸 바라는 것보다는 정성적인 효과로 어, 사람과 사람으로서의 이 마음을 열고 사람이 변화가 되어가는 그런 활동들을 좀 계속하고 싶습니다.